자, 오늘 저와 공부할 내용은 페이지 십팔 페이지 이 장 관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관사, a, an, the. 이 관사에 대해서 알아야 될 내용은 이 세 가지를 정리를 하고 우리가 예문을 통해서 이 배웠던 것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사의 위치는 먼저 주어 동사가 있는 문장에서 명사 앞에 위치하게 되죠. a, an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라는 뜻을 가지고 이 the라고 하는 말은 그라는 뜻을 가지게 되죠. 하지만 우리가 하나, 그 이런 뜻을 명시해야 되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일반적으로 관사 해석은 굳이 따로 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a, an, the의 가장 큰 차이점, 일반적인 것을 언급하는지 아니면 구체적이고 특정한 것을 언급하는지에 따라서 an, the의 쓰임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정관사, the를 정관사라고 하죠. 이 정자가 한자말로 정해질 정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the를 쓰는 경우는 명사가 그냥 일반적인 것이 아니고 구체적이고 특별하고 정해진 것을 언급할 때 우리가 정관사 the를 붙이고, 그 외 그냥 일반적인 명사 하나라는 의미를 가질 때는 정관사가 아닌 a, an을 붙인다. 이렇게 아시면 되죠. 자, 그리고 a와 an을 구별해야 하는 경우는 이 명사 앞에 달라붙는 관사 a, an이 이 명사의 첫 소리가 모음일 때, 우리가 모음이라고 하는 거는 아에, 이, 오, 우로 발음될 때 a를 쓰는 것은 아니고 an을 쓴다. 요거를 아시면 되죠. 자, 그러면 예문으로 배웠던 내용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그녀는 집에 한 시간 전에 왔다 라는 말을 영어 문장으로 만들어 보죠. 자, 영어 문장을 만들 때 주어 동사부터 먼저 갖추고 다음 말을 찾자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주어 she, 왔다, 오다라는 동사 come이 필요한데 과거형을 써야 되겠죠. 그래서 she came, 집에라는 말로 home, she came home, 집에 왔다. 우리가 주어 동사밖에 없는 일형식 문장이죠. 자, 그리고 나머지 한 시간 전이라는 이 부사구는 문장 끝에 붙어서 An hour ago 라는 말을 붙이면 되죠. 그래서 문장 전체가 She came home an hour ago 라고 왔는데 여기 시간을 나타내는 명사가 hour죠. H O U R. 요 명사 앞에 왜 an이 왔냐 라고 물으면 제가 말씀드렸죠. 이 관사는 명사 앞에 달라붙는데 이 명사의 첫 소리 발음이 아에 이, 오, 우 모음일 때는 우리가 an을 쓴다라고 했죠. 자, 여기서 h는 소리가 안 나는 묵음이죠. 그래서 hour 이 단어는 첫 소리가 hour 모음으로 나기 때문에 이 hour 앞에 a가 달라붙는 것이 아니고 an이 달라붙어서 an hour ago, she came home an hour ago 라는 문장이 완성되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가 시간상으로 책에 있는 모든 예문을 다 설명할 수 없으니까 여러분이 책의 예문을 보시면서 이 배웠던 관사의 내용을 적용하면서 이해도를 높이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공부할 내용은 이 정관사 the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정관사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정관사 the가 명사 앞에 달라붙으면 우리가 그 명사는 일반적인 것이 아니고 이미 구체적이고 특정한 것이고 정해진 것이다 라는 의미를 알면 되죠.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인생은 아름답다 라는 말을 영어 문장으로 만들어 보면, 자, 주어는 인생은 life죠. 동사는 아름답다. 이게 동사인가요? 아니죠. 아름다운이라는 형용사가 있는 문장이기 때문에 여기서 동사는 비동사가 필요하죠. 그래서 life is beautiful 이렇게 문장을 만들었는데 어떤 사람은 어 선생님 저는 이거 어디서 봤는데 the life is beautiful 이렇게 본 적이 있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여러분 갑자기 헷갈리죠. Life is beautiful 이게 맞는가? 아니면 the life is beautiful 이게 맞는가? 자, 우리가 이 정관사 the를 붙이는 의미는, 그죠? 일반적인 것이 아니고 구체적이고 특정하고 정해진 명사 앞에 the를 붙는다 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인생은 아름답다 해서 이 인생이 어느 누군가의 구체적이고 특정한 인생이 아니죠. 그냥 일반적인 의미의 인생이므로 여기에는 정관사 the가 달라붙을 이유가 없죠. 그래서 life is beautiful. 또 누군가가 말합니다. 어, 선생님, a life is beautiful는 안 되나요? 마찬가지 우리가 인생이라고 하는 거는 인생 한 개, 인생 두 개 이렇게 셀 수가 없죠. 우리의 인생은 단 한 번뿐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인생은 아름답다. Life is beautiful. 이게 완벽한 영어 문장으로서 주어 동사 주격보, 이형식 문장 구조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죠. 자, 만약에 이 문장에서 우리 엄마의 인생은 아름답다 라는 말을 하고 싶으면 여기서는 정관사 the가 달라붙죠. 왜냐하면 우리 엄마라는 구체적인 사람의 인생을 얘기하기 때문에 The life of my mom is beautiful 이라는 문장이 가능하죠. 그래서 여러분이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암기하지 마시고 기본 원리를 알고 여러분이 공부를 하면 영어 실력 향상에 훨씬 도움이 된다. 자, 예를 하나 더 하겠습니다. 내가 너한테 빌려준 펜 있니? 라는 말을 영어 문장으로 할 때 Do you have a pen? 이라고 해야 됩니까? 아니면 Do you have the pen? 이라고 해야 될까요? 자, 우리가 관사에 대한 기본 개념만 알면 이 문장도 쉽게 여러분이 답을 구할 수가 있죠. 그냥 일반적인 펜이 아니고 내가 너한테 빌려준 그 펜 이라고 특정하고 구체적인 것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문장은 do you have a pen이 아니고 do you have the pen이 되죠. 정관사 the가 달라붙는 문장이 된다. 마찬가지로 시간상으로 책에 있는 예문을 다 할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이 책을 보고 이 다양한 정관사 the가 있는 예문들을 보고 여러분 걸로 만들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there is, there are 주어, 요 구문에 대해서 공부를 조금 해보죠. 자, 우리가 항상 영어 문장은 주어 동사로 시작한다라고 얘기를 했죠. 예를 들어서 예쁜 여자가 있다라는 요 말을 영어 문장으로 만들 때 여기서 주어가 예쁜 여자, 그래서 a pretty woman, 그리고 있다 is 라고 만들었단 말이죠. 근데 이거는 주어 동사 형태를 갖췄지만 영어 문장은 안 된다. 왜? 의미 전달이 안 되죠. 예쁜 여자가 이다. 무슨 말이죠? 자, 그래서 나온 게 there is, there are 주어 구문 형태죠. 뭐뭇이 있다 이런 표현을 하고 싶은데 주어 동사 형태를 갖춰봤더만 의미 전달이 안 되는 문장이 되더라. 그럴 때는 이런 there is, there are 주어 구문 형태를 사용해서 뭐뭇이 있다 이런 표현을 해라 라는 언어의 효율성에서 나온 거죠. 여기서 여러분이 알아야 될 내용은 이 주어에 따라서 비동사가 결정된다라고 아시면 되죠. 그래서 예쁜 여자가 있다 라는 문장은 there is a pretty woman, 요 주어가 a pretty woman 단수기 때문에 요 비동사가 is가 왔다. 마찬가지 여러분 책에도 다양한 예문이 있으니까 책을 보시고 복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배웠던 내용 관사 a, an, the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there is, there are 주어 구문을 왜 사용하는지 언제 사용하는지도 공부를 했죠. 자, 그리고 페이지 이십사 페이지 확인학습 여러분 반드시 푸셔야 되고 배웠던 관사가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지 확인학습을 통해서 여러분 이해도를 측정하시고 이십오 페이지 보충학습, 자, 우리가 Central Park 요 앞에 정관사 the를 붙여서 The Central Park라고 할까요? 아니면 정관사가 없이 그냥 Central Park라고 할까요? 마찬가지 우리가 인천국제공항 앞에 이 정관사 the가 붙을까요? 안 붙을까요? 자, 여러분 책에 그 보충학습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 요것도 읽어서 이 정관사 the에 대해서 확실하게 다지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제삼 장 영어 문장의 종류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